참 좋은 날인데 여기 계시는 분들은 밥보다 시설 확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식당으로 내려가지 않고 <laughs> 이렇게 오신 분들이라 생각하고 좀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우리가 여기서 기공 예배를 드리고 기공식까지 진행하고 내려가서 식사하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시온교회 시설 확장을 위한 기공 감사 예배를 찬송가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 1절과 3절 두 절만 부른 후에 원로 장로님이신 박태균 장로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세상 모든 사람들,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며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이 어렵고 저희 주변의 환경 모든 것들이 여의치 않고 모두가 힘들어하는 이때에 저희들 오로지 소망 중에 주님을 바라보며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믿음 지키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감사하옵기는 시온교회 이제 시설 확장 기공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그동안에 갖고 싶었던 시설 이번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성전 확장공사에 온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목사님과 당회원들 또 건축위원장 그리고 건축위원들 모두에게 아버지 하나님여 힘 주시옵소서. 또한 이를 위하여 물질로 기도로 참여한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심령 한 심령 모두에게 복을 주시옵시되 더욱더 기쁨과 감사가 배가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이 공사를 시작하기에 앞서 주님께 간구드립니다. 건설공사는 예기치 않는 사고들이 항상 상존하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사고 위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고 일꾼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예정된 날에 저희들이 준공을 받고 시설물 사용 허가를 받는 날까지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또한 비옵고 나옵기는 참으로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렵고 우리 최태원 목사님 힘든 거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그리고 이제 달려갈 길 다 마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그 마음의 중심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주의 종을 더욱더 남은 삶 크게 들어서 주실 줄 믿습니다. 목사님을 통해서 더욱더 천국 확장, 복음 확장, 귀하고 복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 붙잡아 주시옵소서. 다시금 비옵고 원합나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름다운 성전 건축이 완공되어 이 성전을 출입하는 발걸음이 다 복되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늘이 예비된 상급과 복을 받는 귀한 성도님들 발걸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사의 시종을 주님 손에 의탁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은 사무엘하 7장 13절 말씀 <clears throat> 순서지에 있습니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다윗이 왕궁을 지은 다음에 성전을 건축하기를 사모하죠.
나단 선지자에게 그 사실을 알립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으로부터 성전 건축을 원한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 왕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사무엘하 7장 말씀이고 그 가운데 13절 한 절만 제가 유인물에 넣었습니다. 그는 다윗을 가리킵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성전 건축을 가리킵니다. 나는, 하나님은 그의 나라 왕위를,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 다윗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 약속대로 유다 왕국이 다윗의 혈통으로 이어내려갑니다. 북이스라엘은 이 사람 저 사람 이렇게 반란에 반란을 거듭하면서 많은 왕들이 세워졌습니다마는 남유다 왕국은 다윗의 자손으로 대를 이어내려가는 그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셨다. 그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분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죠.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는 그 축복을 이 다윗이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성전 건축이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소중하다는 말입니다. 저는 이 왕권, 왕위를 견고하게 하는 말씀을 세 가지로 해석하고 싶습니다. 말 그대로 왕권은 정치적인 측면에서 통치, 다스림, 지도력, 리더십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물권, 물질적인 그러한 축복을 주셨다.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권, 영적인 그러한 축복을 하나님께서 영원히 견고하게 하신다. 내 대에는 정말 충성스럽게 봉사하며 신앙생활 잘했는데 내 자식 대에서, 손주 대에서 그만 신앙이 끊겨버렸다. 그러면은 얼마나 참 답답하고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런데 아들, 손주, 자손 대대로 내려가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얼마나 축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 영권을 주신다. 영원히 견고하게 하신다. 자, 다시 한번 세 가지 측면. 리더십, 지도력에 있어서 왕권을 주신다. 영원히 견고하게 하신다. 또 영권에 있어서 자손 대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으로 세워주신다.
어떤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시온교회 시설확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동참하고 함께 수고하는 모든 아멘. 찬송가 208장 역시 1절과 5절 두 절만 함께 부르고 축도하기 전에 우리 위원장님 잠깐 안내 말씀, 바깥에 나가면은 아마 이제 흩어지니까, 기공 식을 할 때는 흩어지니까 축도하기 전에 광고 할 말 있으면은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208장 1절과 5절 다 같이 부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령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네, 이후 진행 안내드리겠습니다. 그 장소가 협소하고 주차 공간 때문에 지금 좀 진행이 좀 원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이제 순서로 그 목사님 기공 선언하시고 그 다음에 커팅식이 있습니다. 커팅은 여기 준비된 테이프를 가지고 바깥에 나가서 할 겁니다. 일렬로 쫙 이제 펼치고 커팅 담당하시는 분이 커팅하시고 그 다음 이제 시삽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커팅은 일렬로 한 번에 딱 쓰셔가지고 장갑, 흰 장갑 하시고 가위로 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할 때 자르시면 되는데 잘 자르신다고 싹둑 하시면 안 되고 싹뚝 이렇게 자르셔야 돼요. 그래서 사진이 잘 나옵니다. 싹둑 하시면 안 되고 싹뚝 이렇게 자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시삽식은 그 커팅 하신 분들 중에서 한 번에 삽을 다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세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담임 목사님 네 분, 그 다음에 교회 원로 장로님, 그 은퇴 장로님 대표해서 박계균 장로님, 그 다음에 시무 장로 대표해서 안재수 장로님, 그 다음에 시설 확장위원회 제가 김성욱 장로가 하고 이춘영 장로, 그 다음에 정천규 집사, 이렇게 시설 확장위원입니다. 그래서 1그룹으로 하고 또 끝나면 2그룹으로 은퇴 장로님 전체, 시무 장로님 전체 합쳐서 2그룹을 하시고, 세 번째 그룹에는 교회 제일 어르신 되신 남녀 어르신 대표분들, 윤석태 집사님, 그다음 김영애 권사님, 그다음에 교회학교의 청년부 대표 회장 김지환 청년, 중고등부 대표 정아린 회장, 그리고 아동부는 신세인 아동부 대표에서, 그래서 맨 마지막에 5명이 세 번째 그룹으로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바깥에 이제 테이프가 준비되시면 그 테이프 커팅하실 분들은 나오시면서 장갑, 흰 장갑하고 가위 받으셔서 일렬로 쭉 서시면 되는데, 담임 목사님 네 분 가운데 서시고 그 옆으로 이제 장로님들, 은퇴 장로님, 시무 장로님 서시고 쫙 펼쳐서 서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구령할 거고요. 하면 어떻게 자르신다고요? 사악둑, 사악둑입니다. 이렇게 천천히 하셔야 되고, 시삽도 이렇게 준비하시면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할 때 같이 던지셔야 됩니다. 그럼 누구는 퍼고 날아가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제가 해드릴 테니까 딱 맞춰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부 기공예배는 제가 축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시설 확장을 간절히 사모하며 이를 위하여 기도하며 물심양면으로 동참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또 앞으로 확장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갈 수많은 하나님의 일꾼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제가 구령하면 싸악둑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1그룹 시삽하시겠습니다.
뜨시고 하나, 둘, 셋. 두 번째 그룹 은퇴 장로님, 신호 장로님 나머지 전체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준비해 주세요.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세 번째 그룹 나와주세요. 자, 준비, 이제 끌 준비하세요. 준비. 자, 하나, 둘, 셋. 예,
잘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